이요 질문은 과학 기술이 발전하면서 어, 우리의 문화도 문화적으로도 어떤 변화가 있었음을 나타내고자 하는 질문인데요. 뭐 봅시다. One e t h n o p i a scholar of cultural change to notice that cultures have been changing more rapidly with each passing decade. 음. 자 우리는 뭐일 뭐 필요가 없어. 어 여기서 말하는 원은 그냥 어, 모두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냥 대명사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학자가 될 필요가 없다. 문화적 변화에, 대, 어, 문화적 변화에 대한 학자가 될 필요가 없어. 그리고, 어, 그래서 결국, 음, 필요는 없지만 결국 뭐뭐 하게 된다. 여기서 투부정사 결과적 용법으로 봐주면 돼요. 알아차리게 된다, 이 말이지. Cultures have been changing. 이런 거잘 봐줘야 되지. have been changing. 현재 완료 진행. Uh, more rapidly. 더 급속하게 변하고 있다는 거죠. 음, 지난 어, 10년간. 각각 지난 10년이 지날 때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음, 10년씩 지날 때마다. 지날 때마다 더 급속하게 어, 문화가 변하고 있다는 걸, 어, 보게 된다. 알아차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Cultural change. 요런 거. 그래서, 동그라미 쳐줘야겠지. 요런 키워드 같은 거. Cultural change occurs at such an accelerated pace today that, 자, 여기서 그러면, 문화적 변화는 발생합니다. Such an, accelerate pace, 그렇게, 어, 굉장히 빠른 속도, 가속화된 속도로 오늘날, 어, 발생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accelerate, 이런 거잘 봐주고, 어, that, 그래서, it 가져진 주어, to keep up with the latest developments. 어, 최근에 발달을 keep up, 따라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라고 하면서 the recent revolutions in transportation and electronic communications 요가지요 주어되겠죠. 최근의 혁명이지. transportation 수송과 그리고 electronic communication 전자통신이라고 봐주면 되겠네. 전자통신의 최근의 혁명은 have made 만들었습니다. 뭐를? 세상을 더 좁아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음 Today, it is possible to travel to the other side of the earth, earth in a commercial airline in about the same time it took our great grandparents to travel 50 miles in horse and carriage. 자, 오늘, not, it is possible. 자, 이 가족, 두 진주가 되겠네. 어, 여행하는 게 가든 게 졌다, 이 말이잖아. Other side of the earth. 어, 그 지구의 다른 반대편으로. 어, 여행하는 게 가능해서 때 뭐로? commercial airline 상업적인 airliner 여객기로 in about same time the same time 똑같은 시간에 어떤 똑같은 시간에 어, 우리의 great grandparents 하면 증조부죠. 증조부 가 어디로 to travel 50 miles 50 miles 하면 약한 80km 정도 된대요. 응. horse와 그 말과 carriage, 마차죠. 어, 말과 마차로, 어, 80km, 50 miles를, 어, 여행하는 것과 똑같은 시간에 우리는, 어, 이제 오늘날에는 상업적인 여객기로 지구의 반대편까지, 어, 여행할 수 있는, 음 가능성이 있다, 아, 여행할 수 있다라고 봐주면 되겠죠. 그래서, via satellite, 어, 비하면 무엇을 통해? 음, 응. 그래서 인공위성을 통해 we can view instant transmission of live newscasts from anywhere in the world. 우리는 볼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transmission of live newscasts. 어, 뉴스 방송에, 그러니까 라이브 뉴스 방송의 전 즉각적인 전송을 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 indeed the global, indeed 이런 거. 어, 정말로 실제로 the global exchange of commodities and information is bringing the world's populations closer to the notion of living in a global village. 자, 그러면 어, 주어가 여기까지 되겠죠. 음, 그러면 commodities 상품과 정보의 국제적인 교화는 is bringing 가져오고 있습니다. 어, 전 세계에 인구를 더 가깝게 어디로? To the ocean. 개념이죠. 어떤 개념? Living in a global village. 어 그런 전 세계 마을에 어 글로벌 빌리지에 같이 살고 있다는 개념에 더 가깝게 가져와 줍니다. 어 이런 글로벌한 상품과 정보의 글로벌한 익스체인지가 그래서 because of this rapid dramatic increase in our capacity. to interact with people in other parts of the world 그나줘야 되지. 자, because of w h 여기서 왜냐면 this 이러한 급속적이고 어, 빠르고 어, 급속적인 증가죠. 우리의 capacity 능력에서 interact with people in other parts of the world 전 세계의 각각 다른 지역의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우리의 능력의 급속적인 어 증가 때문에, the likelihood of culture diffusing has increased dramatically in recent decades. 자, 여기서 그러면은 diffusing 이라는 거 전파라는 얘기죠. 문화적 전파의 가능성은, 음, 최근 몇십 년간, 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봐줘야 되겠죠. 그래서 주제문은 맨 마지막. 문장, 되겠습니다. 요렇게, 봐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들 한번 봤을 때, 원, 요런 거. 그리고, have been changing. 시제 잘 봐줘야 되고, 그리고 accelerated base, it to, 가주어, 진주어, 음. made, 목적어, 목적격 보호자리에, 동사원형, it to, 가주어, 진주어, 봐주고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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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via, 이런 거. 음. closer, 목적격 보호자리에, 형용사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음, 그리고 요 문장도 잘 봐주고 주제문이니까 어차피 음, 그래서 주제 한번 적어보면 과학기술 발달이 가져온 문화적 변화. 음즉 이게 무슨 말이야? 과학기술 발달이 어 뭐를 가져왔어? 국제 교류의 증대를 가져왔죠. 그래서 문화적 전파 가능성이 전파 가능성이 또 증가해가지고 문화적인 변화가 어, 있었다 이런 형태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